없고, 그 다음에 원형률, 원형률은 그냥 백 퍼센트로, 아니 영 퍼센트로 해나 백 퍼센트랑 똑같고, 그 다음에 어, 보시게 되면은 여기 조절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예. 조절 같은 경우는 어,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마우스에는 의미가 없어요. 마우스. 마우스로 할 때는 어떤 그 압력 감지가 안 되잖아요. 그죠? 예. 얘는 일반 마우스 펜도 안 돼요. 펜 마우스도 안 돼요. 압력 감지가 되는, 네, 그런 펜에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압력 감지에 되는 펜을 갖다가 썼을 때 압력 감지는 압력 감지 세게 누르면은 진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살짝 누르면은 살짝 나오고, 터치하면은 뭐 그런 모양을, 예, 압력 감지에 대해서 체크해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큰 의미 없고, 그 다음에 어, 밑에 보시게 되면 브러쉬 투영이라고 되어 있죠? 예, 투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요것도 그렇게 크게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체크 빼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분산이에요. 분산. 예. 그러니까 분산은 그냥 지금 들어가면 일정하게, 예, 일정하게 그냥 이렇게, 어, 내가 그리는 방향으로 아마, 예, 동그라미가 그려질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예, 얘를 갖다가 들어가면은 이렇게, 예, 크기는 지금 됐죠? 예, 크기가 자유롭게 지금 이렇게 막 분산, 예, 크기가, 어, 작게 크게 뭐 이렇게 랜덤으로 돌아가죠. 그런데 여기서 분산을 체크하고, 분산 체크하게 되면 막 퍼져요. 예, 동그라미가. 그럼 여기서 분산을 갖다가 이렇게 올려주세요. 예, 분산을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분산을 갖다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분산이 돼요. 얘네들이 동그라미들이. 예, 들어가면 이렇게, 어, 작고 크고 분산이 되죠. 그런데, 예, 요렇게 하다 보니까 분산이 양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개수를 늘리세요. 개수를 조금 늘리고, 이렇게 많이 올리면 너무 빽빽하게 채워지니까 적당하게 올려주고 드래그를 해보세요. 이렇게, 예, 드래그 해보고, 아, 요 정도면 괜찮겠다 라고 싶으면은, 예, 작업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조절에는 뭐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예, 여기도 조절에는 큰 의미가 없고, 그 다음에 텍스처, 질감이거든요. 그냥 흰색으로 할 거니까 얘는 빼버리고, 그 다음에 이중 브러쉬, 이중 브러쉬 여러 가지 브러쉬들을 갖다가 섞어서 쓰는 건데 지금 필요 없어요. 얘도 체크를 빼버리고, 색상, 예, 흰색을 쓸 거기 때문에 얘도 색상은 상관이 없어요. 그죠? 색상은 상관없고, 단지 어떤 거를 쓸 거냐면은, 네, 투명도, 불투명도를 갖다가 쓸 거예요. 그런데 명도, 채도, 색조 이런 건 있는데 불투명도 없죠. 그러니까 색상도 빼버리세요.
그 다음에 전송, 예, 전송 같은 경우는 여기서 flow jitter에서, 예, 여기서 퍼센트지, 예, 퍼센트지 체크를 좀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 보니까 불투명도라고 돼 있어요. 그죠? 우리가 필요한 게 여기 있었네. 불투명도를 좀 줘야, 예, 어떤 거는 흐리게 나오고 어떤 거는 진하게 나오고 그렇게 체크할 수 있는 거예요. 불투명도를 좀 올려주고, 그 다음에, 예, 조절에서는 여기서는 뭐 펜의 압력, 예, 펜 기울기 그런 거에 따라 달라지긴 한데, 예, 그냥 희미하게 희미하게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최소, 최소, 최대, 최소 얼마, 얼마부터, 예, 얼마까지 해줄 건지 체크해주고, 그 다음에 한번 드래그를 해보세요. 예, 드래그를 해보고, 예, 적당하면은 작업하면 되겠고, 그런데 좀 더 하고 싶다 그러면은 불투명도를 좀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드래그 해보시면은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브러쉬 포즈, 브러쉬 포즈는 얘는 어차피 동그란 거잖아요. 그죠? 동그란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기울기는 필요 없어요. 만약에 모양이 좀 있으면 기울기를 갖다가 각도라든가 좀 조절해 줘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예, 필요 없어요. 노이즈, 노이즈 같은 경우는 그 약간 좀 이렇게 좀 뭐랄까 좀 점선이 막 생겨가지고 좀 거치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젖은 가장자리 요거는요, 그 나중에 그 여러분들 캘리브러 뭐 붓글씨 같은 거 있죠. 붓을 갖다가 쓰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그 뭐랄까 이제 붓을 갖다가 이렇게 화선지 쓰면은 번지잖아요. 그죠? 그런 번짐 효과를 나타내는 거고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매끄럽게 하기, 그냥 매끄럽게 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예, 이렇게 모양, 분산, 그 다음에 전송, 요 정도만 체크를 해주시고, 예, 드래그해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세팅이 끝났으면은 이제 어떻게 해요? 드래그 하시면 돼요. 쭉 드래그 하면은, 예, 이렇게 모양들이 만들어지죠. 예, 이렇게 해서 원의 크기가, 예, 작고 크고, 그 다음에 불투명도가 랜덤으로 만들어지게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어, 브러쉬 크기, 브러쉬 크기를 좀 크게 해볼까요? 브러쉬 크기를 좀 크게 해서 드래그 해보세요. 그러면은 더 큰 브러쉬가, 예, 이렇게 배경에 쌓이게 되죠. 그 다음에 작은 브러쉬도 넣어볼까요? 작은 브러쉬도 선택해서 조금씩 이렇게, 아이고, 너무 이렇게, 예, 드래그했을 때 크면은 이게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도 랜덤으로 막 나와요. 예, 얘네들이 작은 것들은, 예, 이렇게 중간중간에 꾹꾹 찍어서, 예, 좀 균형 있게 이렇게 배치를 시키면은 누를 때마다 크기하고 진하기, 투명도가 랜덤으로 나오게 돼요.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크기, 조금 더 큰 크기 선택해서 클릭, 클릭하고 드래그 해가면서 얘네들을, 예, 처음에는 한번 드래그 해줬다가 나중에 빈 공간들 있잖아요. 빈 공간들은 찍어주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찍어주면서 배경을 여러분들이 수작업으로 만드세요. 찍을 때마다 크기가, 예, 랜덤으로 나오죠. 그리고 불투명도도 랜덤으로 나오게 되고, 예, 요렇게 해서 백그라운드 배경을 만들어서, 예, 그 위에다가 작업하기도 해요. 예, 이런 보케 이미지 많이 써요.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레이어 만들었죠? 레이어 만들었는데 너무 진하다 싶으면은 불투명도 여기서 조금 적용시켜도 돼요. 불투명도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은은하게 만들어서 백그라운드로 활용하시면 되겠죠. 너무 진하면은, 어, 위에 배경 이미지가 좀 잘 안 보이거나 아니면은, 예, 시선을 못 끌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배경을 단순한 그냥 색깔로 넣어주기보다는 이런 어떤 보케 이미지로 넣어도, 예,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죠. 다 되셨으면은, 예, 저장할게요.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어, 여러분들 자료실에다가, 어, 보케 배경 이미지라고 저장을 해줄게요. 저장 확인. 피에스디로 저장한 거예요, 하나는. 그 다음에, 어, 제이피지로 저장할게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데 이번에는 제이피지. 네, 제이피지로 저장했고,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백그라운드 눈을 가리세요. 예, 백그라운드 눈을 가려서, 어, 백그라운드를 이렇게, 이렇게 투명하게 합성하기 편하게 나중에 파워포인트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한글이라든가 다른 곳에서 합성하기 편하게 백그라운드를 눈을 가리고, 그 다음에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피엔지, 피엔지 파일로, 예, 추가해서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직장생활 힘드시죠? 아침에 출근하느라 또 직장 가서 상사 눈치 보랴 굉장히 힘들어요. 또 그죠? 또 주부 또는 네, 학생들 좀 뭔가 좀 요즘에는 좀 물가는 오르고 그 다음에 쓸 데는 많고, 예, 월급은 안 오르고 그래서 참 고민이에요. 그죠? 그래서 투잡 또는 쓰리잡까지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한 달에 한 백만 원 정도만 좀 여유가 있어도 여러분들 조금은 좀 편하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뭐 한 달에 또는 하루에, 예, 하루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만 투자해 보세요. 예, 그러면은 뭐 한 뭐 백만 원 정도는 여유 시간 가지고 벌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저하고 같이 이게 따라 하시다 보면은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 카페 오셔가지고 하나하나 물어보세요. 마케팅 어떻게 되는지, 또는 사이트에서 돈을 어떻게 버는지, 온라인 홍보 어떻게 하는지 다 가르쳐 드릴 거예요. 어, 네이버 주소창에다가 A D U K R, 예, 이런 어떤 도메인 취득하고 도메인을 갖다가 카페로 연결시켜주는 것도 가르쳐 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예, 그러면은 여기 제가, 어, 부업을 하고 있는 거는 헬로드림인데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 한 달에, 어, 회원 모집 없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나같이 이제 뭐 마케팅을 할 사람들, 홍보할 사람들을 모집하는 것도, 어, 돈이 꽤 돼요. 하지만, 아, 나 홍보에 자신이 없어, 그러신 분들은 사이트만 가지고도, 사이트만, 사이트에서 잘 놀면은 그것도 돈 백만 원 벌 수 있어요. 사이트에서 잘 노시면은. 그러면은 오늘은, 어, 문제만 풀고, 퀴즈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 퀴즈? 예, 나 퀴즈 되게 좋아해. 퀴즈 푸는 거 좋아하시죠? 퀴즈 풀고 순발력 있고 하신 분들은 이것만 가지고도 한 달에 <clears throat> 삼십만 원 벌 수 있어요. 예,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 한 달에 삼십만 원 버는 방법. 어, 저는 정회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헬로드림 들어왔는데 돈 버는 방법 굉장히 많아요. 예, 얘네들 굉장히 좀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하나하나, 어, 본인 스타일에 맞는 걸로 찾아가지고 하시면 돼요. 헬로드림은 광고회사인데 하나하나 제가 살펴보고 로그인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러브 이오팔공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있어요.
네, 로그인을 했고요. 어, 매일매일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문제를 푸는데 가장 먼저 문제를 풀면은 만 원을 줘요. 만 원을. 여러분도 어디 가서 만 원 벌기 쉽지 않잖아요. 그죠? 매일매일 참여해가지고, 어, 최대 삼십만 원까지 벌 수 있는 거예요. 네. 한번 그럼 볼게요. 여러분들 정의연, 저는 광고형으로 예, 선택해서 하고 있어요. 광고형 뭐 여러가지 뭐 수익형 여러가지 뭐 홈페이지가 있는데 그건 나중에 체크해드리고요. 일단은 쪽지를 보시면은 예, 오늘도 이거 보려고 하다 못 봤어요. 예, 못 봤는데 매일매일 이렇게 쪽지로 스피드 퀴즈가 이렇게 문제가 와요. 예, 그리고 스피드 퀴즈가 가기 전에 오늘 토요일인데 토요일 열한 시 삼십 분에, 열한 시 삼십 분에 힌트가 와요. 문제를 풀기 전에. 그럼 열한 시 삼십 분 전에 힌트를 보, 보세요. 이렇게. 예, 그러면은 이렇게 퀴즈 내시는 분이 이렇게 문제를 갖다가 이렇게 힌트를 주는데 오늘 문제가 너무 쉬운가 봐요. 그리고 힌트가 없대. 그러니까 문제가 어려운 거는 힌트를 좀 많이 주는데 힌트가, 문제가 너무 쉬운 거는 힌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를 풀기 전에 열한 시쯤에 힌트가 와요. 그 힌트를 좀 보세요. 예, 힌트를 보시고 오늘은 힌, 문제가 너무 쉬워서 힌트가 없대요. 그럼 구월 이십사일 스피드 퀴즈 문제가 도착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뭔지? 네. 어, 매일 오후 두 시에 출시되는 퀴즈만 풀어도 적립금이 쌓이는 스피드 퀴즈 문제가 도착했습니다. 네. 어, 여기서 문제 풀면은 돈이 적립이 돼요. 예, 돈이. 문제만 풀어도 돈이 준대. 예, 상식도 늘리고 돈도 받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스피드 퀴즈는 매일 오후 두 시에 회원님들 쪽지로 퀴즈 문제가 발송됩니다. 쪽지를 통해서만 퀴즈 참여가 가능하고 참여 창 및 마이 실적 보기에서 적립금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나의 문제당 딱 한 번 참여가 가능하고 틀릴 경우 포인트 적립이 되지 않습니다. 틀리면은 오답인데 누가 돈을 주겠어요, 그죠? 그럼 막 누르지. 예, 문제를 맞춰야 돼요. 예, 맞춰야지. 예, 적립이 돼요. 그러면은 어, 퀴즈는 선착순으로 가장 빨리 정답을 맞출 수 있는 회원님에게 일 등 만 원을 준대. 예, 일 등 만 원이야. 그래서 삼십 일 동안 매일 일 등 하기 쉽진 않죠, 그죠? 근데 이거 하는 사람들은 계속 당첨돼. 예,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뭐 한 달에 한 이십만 원씩만 가져가도, 예, 이거 문제만 풀어도, 문제 푸는데 요거 뭐 한 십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돼요. 십 분에 만 원 주면은 이거 알바비로는 엄청나게 센 거예요. 요즘 한 시간에 육천 원 정도밖에 안 주는데 십 분 동안 문제 풀고 일 등 해가지고 만 원 벌면은 아싸, 그날은 대박인 거죠. 네. 그래서 이 등은 오천 원, 삼 등은 삼천 원, 예, 사 등부터 십 등까지는 천 원, 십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는 오백 원, 이십일 등부터 정답을 맞추신 회원들한테는 이백 원씩 적립이 된대요. 내가 순위에 들진 않아도 문제만 풀어도 정답만 맞히면 돈을 줘요. 그죠? 예. 그리고 이 적립금은 월 합산하여 만 원 이상부터 천 원 단위로 오 일에서 십오 일 사이에 출금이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네. 스피드 퀴즈는 일 초의 희비가 걸리는 엇갈림. 예. 진짜 일 초 단위로 아깝게 만 원 날아가기도 해요. 네. 그리고 일반 회원부터 참여 가능하며, 일반 회원, 그러니까 정회원이 아니더라도 일반 회원도 돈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일반 회원은 수익금의 이십 퍼센트를 책정해 준대요. 그러니까 일 등 하면은 이천 원 주는 거야. 그러니까 정회원 아니더라도 한번, 예, 가입해서 막 해보세요. 일반 회원도. 그러면은 돈을 막 주니까. 그래서 정회원 알뜰형을 갖다가 신청하신 분들은 사천 원을 주고, 보급형을 신청하신 분들은 오천 원을 주고 일 등 하면은, 실속형을 신청하신 분들은, 어, 육천 원 주고, 막, 맞춤형을 신청하신 분들은 칠천 원 주고, 저는 광고형 신청했어요. 최고로, 예, 수익률이 많은 광고형을 신청했는데 광고형 백 퍼센트 다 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회원 하실 때 광고형이나 독립형, 프로형, 광고형은 좀 비싸고요. 독립형으로 하세요. 여러분들 독립형이 그래도, 어, 수익금 백 퍼센트로 되면서 나름대로 저렴하니 괜찮아요. 저는 광고형 쓰고 있어요. 아무래도 수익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네. 그러면은 퀴즈 참여 결과 보기, 예, 클릭 한번 해볼까요? 퀴즈를 참여해 보도록 할게요. 네. 뭐 나는 시간이 벌써 지났으니까 여유있게 풀어볼게요. 퀴즈. 청명한 하늘을 자랑하고 밤맛에, 밤맛에? <laughs> 밤낮이겠죠. 이거 오타다. 예, 오타야. 이거 운영자가 오타 났어. 밤낮의 기온차로 감기를 유발해서 병원만 돈 벌게 만드는 가을입니다. 가을하면 고추 잠자리가 날아다니고 코스모스가 만발하지요. 코스모스는 여러가지 색으로 참 이쁘기도 합니다. 코스모스의 꽃잎은 몇 개일까요? <laughs> 이거 뭐야? 아까 그 코스모스 사진이 올라온 거야? 그게 힌트인 거야? 아, 그렇구나. 아, 이거 어렵다. 아까 그 코스모스 사진이 올라왔었잖아. 힌트에, 그죠?
저는 여덟 개 같아요. 여덟 개. 여섯 개는 왠지 작아 보이고, 아홉 개는 이게 홀수, 짝수는, 아니, 홀수는 아닐 것 같아. 홀수는 아닐 것 같아서 아홉 개는 아니고, 어, 여섯 개는 작아 보이고, 여덟 개가 적당할 것 같아. 열 개는 좀 많을 것 같아. 그래서, 이 번 여덟 개. 네, 그리고 참여하기 누르면은, 어, 이 번이다. 이 번 처음에 이 사람이 가장 먼저 찡이야라는 사람이 참여했는데, 오, 삼 번이었어. 예, 문제 틀렸어. 그러니까 문제가 틀리면 안 돼. 일 등 그 다음에 영리엔이라는 사람이 이 번 맞췄어. 예. 그 다음에, 어, 동일한 시간에 맞추니까 맞췄는데 이, 이 등, 삼 등이구나. 동일한 게 아니구나. 이 등, 삼 등. 일 등, 이 등, 삼 등. 예. 저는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요. 오늘 이 시간에 그 시험 감독관 하고 있었거든요. 자격증 주말에 저는 감독으로 하-, 일하기 때문에 이 번 여덟 개. 정답 이 번이에요. 그래서 저는, 예, 오백칠십이 등이야. <laughs> 오백칠십이 등. 지금 밤에 지금 열 시, 열 시 반이거든요. 열 시 반에 지금 이거 녹화하고 있는데 오백칠십이 등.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요. 그래도 이백 원 벌었잖아요. 이백 원, 그죠? 뭐 이렇게 문제도 풀고 상식도 풀고 일 등 하면 만 원이에요. 그래서 저도 시간 나면은 두 시에 땡 기다렸다가 문제 얼른 풀고, 예, 그래 봐야겠어요. 네. 이거 재밌어요. 이렇게 뭐 문제 이렇게 풀고, 이렇게 수익도 이렇게 챙길 수 있는 거. 그래서 뭐 순위와 상관없이 재미로도 해보시고, 최대, 예, 한 달에 삼십 일이니까 삼십만 원까지 벌 수 있다라는 거. 어때요? 재밌죠? 매일매일 퀴즈 풀고, 예, 상금도 타고, 네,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요것만 잘해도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은 벌 수 있을 거예요. 최대 삼십만 원. 문제를 잘 풀면은, 어, 이십, 뭐, 이십만 원 이상도 더 벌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게, 그, 여기서 그거를 잘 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힌트를 잘 봐야 돼요. 힌트가 코스모스 사진이 올라왔잖아요. 그죠? 나는 이게 코스모스 사진이 왜 올라왔나 싶었어. 힌트가 코스모스 사진이에요. 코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네. 예, 코스모스의 꽃잎은. 어때요? 되게 재밌죠? 네. 이렇게 헬로드림에서는 내가 회원을 모집하면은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저처럼 이렇게 뭐 동영상으로, 어, 헬로드림 이렇게 좋은 점이 있다라고 소개해서, 어, 이렇게 뭐 추천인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홍보하면은 더 많은 수익을 날 수도 있고, 또 뭐 이렇게 직장생활 하다가 심심하다가 아니면은 내가 이 문제를 풀고 다른 동료들한테 문제를 내보세요. 야, 내 문제 하나 내볼게, 맞춰볼래?
점심 내기 어때? 아니면은 뭐 커피 한 잔 내기 어때? 야, 코스모스 꽃잎이 몇 개인 줄 아냐? 그렇게 또 물어보세요. 그래갖고 맞추면은 뭐 내가 커피 한 잔 사는 거고, 뭐 못 맞추면은 또 커피 한 잔 얻어먹고 이러면서 또 직장 생활에서 이렇게 또 우애도 다지고 또, 예, 이렇게 또 홍보를 하다가, 야, 그거는 문제 어디서 풀었어? 그런 거 어디서, 어디서 하는데? 나 헬로드림에서 그거 일 등 당첨해가지고 오늘 만 원 벌었잖아. 이렇게 하면서 은근슬쩍 헬로드림을 직장 동료한테 홍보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나 헬로드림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그 시간대만 기다리잖아. 예, 두 시만 되면은, 두 시만 되면 문제 딱 풀고 만 원 딱 벌고, 예. 그러면은, 예, 그 동료도 같이 하게 되는 거죠. 예, 경쟁자가 생기는 건가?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서 내가 그 동료들한테 자연스럽게 문제를 내면서, 어, 너도 한번 이런 문제 풀어서 한 달에 삼십만 원씩 가져가봐 라고 하게 되면은, 어? 문제도 풀고 삼십만 원도 가져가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네. 하지만 헬로드림은 이게 끝이 아니에요. 예, 내가 회원을 모집하면은 회원 모집한 거에 대해서도 수당이 최대 막 백만 원까지 생겨요. 여기 보면은 최대 수당 백만 원까지 나오잖아요. 예, 최대 수당 백만 원까지 나오는 것도 있고요. 뭐 백 원, 오백 원, 천 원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것들이 옛날에 헬로드림이 아니에요. 저도 예전에 요거 그냥 가입만 해놓고 그렇게 하질 않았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엄청난 수익을 얻어들일 수 있고요. 여기 위에 보면은 자동으로 실적을 만들어드리는 자동 실적이 있어요. 내가 가입을 해놓고 일을 하지 않더라도, 어, 순차적으로, 어, 자동으로 회원을 만들어줘요. 예, 그죠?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가입한 사람이 유리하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어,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헬로드림에서 나 이런 활동하고 싶은데, 어, 이런 영상 어떻게 만들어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영상 만들어 제가 드리거든요. 영, 홍보할 수 있도록 영상 만드는 방법 제가, 어, 다 강의를 해줘요. 강의를 해드리고, 또 제가 목동에서 또는 분당에서 강의실 얻어가지고요. 여러분들 모아놓고 동영상 편집하는 방법들 다 설명을 해드려요. 또 동영상 편집하는 거, 또 포토샵 편집하는 거, 또 블로그 편집하는 거, 광고하는 거 다 가르쳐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편하게, 예, 일단은 카톡으로 뭐 신청하셔도 되고요. 일단은 카페에서 많이 물어보세요. 카페는 A D U 점 케이알 엔터 치고 오게 되면은 제 카페가 있는데 만든 지 얼마 안 됐어요. 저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예. 어, 이런 것도 있어, 저런 것도 있어. 되게 신기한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그 카페에서 또는 그 헬로드림에서도 무료 강의도 많이 해줘요. 그리고 정보도 많이 주고, 이게 보면은 사람들 벌써 칠 년 동안 네, 이렇게 일한 사람도 많고, 보면은 칠 년 일한 사람들은 벌써 한 천만 원씩, 월 천만 원씩 버는 사람도 많아요. 이 년째, 예, 제 스폰서는, 어, 한 이 년 정도 했다는데 월 천만 원 번대요. 아줌마가. 와, 그거 보고 아줌마도 하는데 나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예, 굉장히 뭐 수익책이 굉장히 많아요. 보면은 여러분들이 한번 와서 그냥 쭉 살펴보시고, 그리고 카톡으로도 여러가지 질문 많이 하시고, 또 카페에서도 얼마든지 물어보시고, 포토샵도 배우고, 그리고 블로그 카페, 어, 만드는 방법도 여기 다 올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공부 많이 하시고요. 무엇인지 물어볼 수 있도록 하세요. 여러분들 올해는, 내년에는 월 천만 원씩 버는 그런 사람들이 되길 바래요.